어, 안녕하세요. 소주연대책 여러분. 오늘은 제가 좀 안타까운 종목을 하나 찍으려고 합니다. 실적은 좋아지고 있는데 주가는 반대로 떨어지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작년 이천이십오 년도에 대부분 종목 추천드린 것들이 나쁘지 않거든요. 특히 바이오는 다 좋습니다만 이 바이오는 아닙니다. 사실 뭐 전지, 자동차 부품도 만들고 엘지에너지솔루션의 예, 이차전지 관련해도 부품도 납품하고 있는 그런 기업인데 너무 안타까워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어, 먼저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종목은 삼기에너지솔루션입니다. 어, 제가 작년에 찍고 한 보름인가 다 상한가를 한번 쳤었죠. 그래서 참 제가 참 많은 분들한테 참 잘 찍었다, 고맙다 얘기 들었는데 주가가 그때보다 더 떨어져 있습니다. 지금 상한가 가기 전보다 더, 더 떨어지는 거죠. 근데 회사는 나빠지냐? 훨씬 좋아지고 있습니다. 주가는 역행하고 있는 거죠. 이런 종목이 어, 삼기에너지솔루션입니다만 오늘 제가 이렇게 영상 찍는 이유는 좀 많은 분들이 아셨으면 좋겠고, 제가 최근 구독자 좀 많이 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좀 많은 분들한테 저평가 종목, 특히 시장이 좀 안 좋습니다. 안 좋을 때는 실적이 받쳐주고 좋아진 종목들이 언제나 빛을 발하거든요. 그동안은 꿈으로만 그냥 아무것도 없지만 그냥 되겠다는 그런 종목을 같습니다. 지금 이제, 이제 투자자들이 분석하는 거죠. 회사가 좋은지 나쁜지를. 그래서 그 삼기에너지솔루션을 그 한 종목으로 추천드리고 이렇게 영상을 찍습니다. 간단히 말씀드리면 좀 보시죠. 모르는 분들이 계시니까. 어, 오늘도 빠지고 있습니다만 천육백구십육 원, 예, 구백육십팔 원 시총입니다. 참, 예, 버는 것에 비해서 너무 저평가되어 있는데요. 뭐 하는 기업이냐? 원래 삼기에너지솔루션이 삼기라고 하는, 예, 회사에서 배터리 부품 사업을 문적 분할해서 만든 기업입니다. 그래서 알루미늄 다이캐스팅 주조 기술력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최근에 뭐 대통령상도 받았죠. 어, 그러다 보니까 좀 기술이 있습니다. 근데 전 사실 삼기에너지솔루션을 자동차 부품으로 사실 이렇게 영상을 추천드린 건 아니고, 원래 엘지에너지솔루션하고 관련해가지고, 어, 배터리 관련해서 엠비에스 케이블을 만드는 이제 그런 기업입니다. 이게 사실 좋은 게 이 부피하고 무게를 많이 줄였어요. 요즘 공간에 대한 싸움이 많잖아요. 이 작게 만들고 이 성능 좋게 만들기 쉽지 않습니다. 근데 그거를 우리 삼기솔루션이 해가지고 엘지에 납품을 하고 있죠. 또 좋은 건 그 기술 인정 받아가지고 뭐 폭스바겐, 포르쉐, 스텔란티스까지 많은 기업들이 납품하고 있습니다. 또 좋은 건 한국에만 공장이 있냐? 그렇지 않습니다. 미국에도 공장이 있어요. 미국 앨라배마에 현대차와 같이 들어가서 한 공장이 있습니다. 하나 간단히 보시죠. 우선은 좀 삼 개월 보시면 이천 원대 쭉 흘러내렸습니다. 어, 이 좋은 장에서 남들은 뭐 불장이니 뭐 몇 배 올랐는데 더 떨어지고 있습니다. 좀 더 길게 보시더라도 제가 뭐 그때 추천드렸던 이 금액이 아마 천팔백 원대였던 것 같아요. 근데 며칠 있다 상한가를 쳤었죠. 빠졌다 다시 올랐다가 이천 원까지 갔었습니다. 근데 쭉 흘러내렸습니다. 재무제표 볼게요. 나쁘냐? 그게 아닙니다. 뭐 당연히 뭐 이제 이천이십 년도 좋았습니다만 이천이십사 년도 재작년이죠. 안 좋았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작년입니다만 실적이 어마무시합니다, 여러분.
나오겠습니다만 영업이익률도 나쁘지 않아요. 제조업치고는요. 유보율도 천 퍼센트 넘습니다. 돈은 많이 버는데 돈은 쭉 올라가고 있어요. 많이 버는 걸로. 주가는 반대로 쭉 내려가고 있습니다. 좀 너무 답답해서 말씀드리고 하나를 좀 볼게요. 음. 이게 작년 초에 나온 겁니다. 어, 삼기 에너지가 솔루션으로 변경했다. 무슨 얘기냐면 자, 단순한 제조업에서 아니고 이제 에너지 솔루션을 만드는 그런 이제 기업으로 가겠다고 이제 회사에서 사명을 바꾼 거죠. 그래가지고 계속 하고 있었습니다. 이게 오월달입니다만 흑자전환 기대한다고 이제 신한은행에서 나온 겁니다. 그냥 적자였으니까. 그만큼 이제 북미 법인이 나와 있습니다. 어, 매출액도 좋아질 것 같다고 예상해서 이제 나온 거죠. 뭐 신한투자증권에서 연구원이 했습니다만, 어, 사실 그렇게 잘 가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 사실 이 미국에 투자한다는 게 쉬운 게 아니에요. 그것도 미국 인건비가 세다 보니까 실제로 이렇게 수익성 만들기 쉽지 않습니다. 근데 그만큼 삼기 에너지 솔루션에도 과감하게 미국에 투자를 한 거죠. 그만큼 커지는 시장에 같이 동참하기 위해서 했습니다만, 어, 여기 보시면 가면서부터 이제 엘지에너지솔루션의 에프에프씨 케이블을 수주를 했습니다. 이것도 유월 달이에요. 전 이제 이런 뉴스를 보고 회사가 아, 바닥에서 기고 있지만 올해 좋아지겠다 싶어가지고 영상을 찍었던 거였죠. 근데 그러다 좀 이따 상한가도 한번 가고 그때 이제 이에스에스 관련해 가지고 시장에서 약간 이슈가 됐었습니다. 여러분 엘지에너지솔루션의 제품 공급하는 쉽지 않습니다. 어, 지금은 약간 좀 위상이 처져 있습니다만 한때는 전 세계에서 이차전지 일 등 기업이었어요. 그리고 기술력도 가장 기업이고 거기에 테스트 통과해가지고 납품하고 있는 이제 그런 계약을 한 거죠. 이건 최근에 나온 겁니다. 이게 최근에 팔월 달이네요. 이것도 삼기에너지가 현대차 앨라배마의 삼천억 규모의 부품 계약을 했습니다. 뭐 이때 주가 별로 움직이지 않았어요. 어, 사실 삼천억이 작은 돈이 아닙니다. 보신 말씀 매출도 크지 않다 보니까 이천삼십 년까지 약, 어, 팔 년간 이렇게 투자 이제 공급하게 됐던 계약서였죠. 그랬더니 십일월 달입니다. 어, 삼 분기 누적 영업이익이 그 전까지도, 어, 신한투자증권에서 흑자 전환을 기대했었습니다만 실제로 분기 영업이익은 지금 흑자를 나오고 있었습니다. 백삼십오억이 어마어마한 거예요. 아직 사사분기는 안 나왔습니다만 돈 잘 벌고 있습니다. 순이익 십억을 했고요. 이게, 이게 나쁜 게 아닌데 주가는 하염없이 흘러내리고 있습니다. 지금 오늘도 빠지고 있고요. 당연히 오늘 시장이 안 좋다 보니까 같이 빠지고 있습니다만 좀 안타까운 거죠. 아직 사사분기 실적이 안 나왔습니다, 여러분. 어, 작년 말이죠. 이게 작년도 전체를 보면 영업이익이 못해도 한 백오십억은 되겠죠. 당연히 순이익은 좀 다릅니다만 영업이익이 중요하다 보니 영업이익 백오십억에 시총이 구백육십억 됩니다.
퍼가 열 배가 안 된다는 거죠. 지금 우리 평균 열 배가 넘습니다. 퍼가 지금. 근데 이렇게 저평가되어 있는 기업이라는 거죠. 모르겠습니다. 여러분께 판단은 본인이 하시는 겁니다만, 저는 여러분께 투자함에 있어서 지금 급등 종목을 따라가기 좀, 좀 위험한 상황에서 이런 안전하고 좀 돈을 벌고 있고 또 앞으로 돈 더, 더 벌겠죠. 특히 이에스 관련 시장은 현재 계속 커지고 있습니다. 엘지에너지솔루션도 많은 기업들하고 수주하고 있잖아요. 그런 과정에 삼기에너지솔루션도 분명히 수혜를 받을 겁니다. 근데 아직까지는 회사가 빛을 못 보고 있죠. 음, 전 여러분께 모르겠습니다. 뭐 당연히 제가 이렇게 추천드려서 여러분께서 막 사진 않으시겠죠. 공부하셔야 되고, 특히 이렇게 약간 바닥에 기본 종목들은 좀 시간이 걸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한 번에 확 사는 건 아니고요. 모아가는 겁니다. 서서히 여유 되실 때마다. 그러면 어느 순간 올라가 있을 거예요. 제가 사실 작년에 와이투솔루션 노래를 불렀죠. 지금 더블 이상 올라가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아, 어려운 장에서도 플러스로 가고 있고요. 무슨 얘기 드리고 싶냐면 갈 종목은 간다는 겁니다. 그 갈 종목이 간다는 얘기는 실적이 받쳐줘야 돼요. 기술이 있어야 되고. 삼기에너지솔루션은 그걸 다 갖추고 있는 거죠. 다만 업황 자체가 요즘 한참 핫한 뭐 반도체라든가 뭐 로봇이라든가 바이오가 아니다 보니까 못 가고 있습니다만 갈 겁니다. 어느 순간 지금 천칠백 원대입니다만 이삼천 원 가 있을 거라는 제 예상을 하고 말씀드린 겁니다. 왜냐면 가도 돼요. 돈을 벌고 있잖아요. 여러분 연간 백오십억 영업이익이면 굉장히 많이 버는 거예요. 조그만 기업에서. 시총이 이천억 안 갈까요? 안 갈까요? 충분히 간다고 봅니다. 여러분께서 좀 여유 되시면 좀 모아놓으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은 삼기에너지솔루션 관련해서 영상 찍었고요. 어, 여러분께 공부하셔서 어, 투자 좋을 것 같고요. 어, 좋은 투자로 좋은 수익 많이 만드시기를 소망합니다. 네, 감사합니다.